오른쪽 그림 같은 직육면체에서 FG, GH가 4이고요. 그 다음에 요 각이 60도일 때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래. 직육면체의 부피 어떻게 구합니까? 연서야? 직육면체의 부피.
직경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밑넓이 곱하기 높이. 됐어요? 자, 그러면 밑넓이는 4, 4, 16 해서 나왔다고요. 높이가 안 나왔으니까 내가 찾으셔야 돼. 높이는 봤더니요. 여기는 삼각형, 요렇게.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나오죠, 이렇게. 이거 직각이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직각삼각형이고, 요 각이 주어졌단 말이야. 60도라고. 그럴 때 나는 이거 찾을 거야, 하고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거? 요거. CG, 높이. 됐어요? 자, 한번 찾아봅시다. 나 C2의 길이 구할 수 있니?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한 거. 직육면체의 대각선. 그쵸? 채원이 얘기해 줄 수 있어? C2의 길이. 아직 잘 모르겠다, 그치? 그치? 자, 봐봐요. 우리 직육면체의 대각선 이거 안 배웠어? 유나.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 이거. A, B, C일 때. 배웠어, 안 배웠어?
안
안 배웠어? 그래? 봐봐요. 우선 봐봐. 이제 이거 까먹으면 안 돼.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은요. 자, 어떻게 구하냐 봐봐. 이 밑면의 대각선을 먼저 이렇게 구해봐. 그럼 얘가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그쵸? 여기 됐어요? 그러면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면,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길이가 어떻게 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이 길이가.
알겠어요? 자, 나는 이 직육면체의 길이 L. 자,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겠죠, 얘도? 직각삼각형이니까. 그쵸? 어떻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 근호 벗겨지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L제곱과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과 같습니다. 나올 거 아니야. 돼요? 자, 제곱 벗겨주면 루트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됐어요? 그래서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에 A제곱, B제곱, C제곱 더해준 거라고. 알겠어요? 다음에 이것도 나오면 물어볼 거야. 직육면체의 대각선은 어떻게 되니? 하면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에요. 가로제곱, 세로제곱, 높이제곱이에요. 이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돼. 오케이? 됐어요? 까먹지 마. 자, 근데 여기는, 이거, 높이가 안 나와 있으니까 이 길이도 못 구하겠다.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 해야 되는데 이거 제곱이 없어. 그쵸? 아이씨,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자, 얘가 4니까 여기도 4잖아. 그쵸? 여기도 4고. 그럼 요 길이 찾을 수 있죠? EG의 길이. EG의 길이 얼마야? EG의 길이 1대 1대 루트 2. 이거 4루트 2인 거 알아요? 1대 1대 루트 2는 알아? 1대 1대 루트 2. 4루트 2라고요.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나는 이 EC 길이 안 구해도 되겠다. 왜? 4루트 2가 주어져 있고 60도가 주어져 있어. 그럼 이 삼각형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돼서 여기가 G야, 여기가 C야, 여기가 2야, 여기가 4루트 2야, 여기가 60도야. 자, 나 얘 이 길이 구할 수 있니? CG의 길이? 얘는 봐봐. 밑변 주어져 있고 이각 주어져 있잖아. 생각나는 거 없어? 높이는 이거랑 연관된 게 뭐라고 했어? 탄젠트. 그러니까 CG의 길이는 밑변 곱하기 탄젠트라고요. 4 루트 2 곱하기 탄젠트 60도. 이렇게 하면 나온다고요. 됐어요? 그러면 4 루트 2에다가 탄젠트 60도가 얼마야? 루트 3이잖아. 4 루트 6이네. CG의 길이가. CG의 길이가 4 루트 6이었어. 지금 높이가 4 루트 6이라는 얘기잖아. 그쵸? 원래는 C2의 길이를 구하려고 했었는데, 아, 이거네. 됐어요? 오케이? 그럼 밑넓이 곱하기 높이 4 루트 6 해주시면 되겠죠. 64 루트 6 단위는 세제곱센치 이렇게 5번 이렇게 돼요? 여기서 우리 하나 더 나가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만약에 자, 이제 대각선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EC의 길이 루트 4제곱 더하기 4제곱 4 루트 6의 제곱. 이게 대각선의 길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16, 16, 16에다가 6을 곱하니까 16에다가 얼마 곱하는 거야? 6을 곱하는 거잖아. 그쵸? 이거는 16 곱하기 2랑 같은 거죠? 16을 두 번 더했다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16을 총 몇 번? 두 번, 여섯 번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 됐어요? 그럼 이게 8이네. 오케이? 8은 이거네. 얘는 4로 나가고 2로 나가니까 4로 나가고 2로 나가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거네. 됐어요? 우리가 있잖아. 수학을 공부할 때 있잖아. 답만 체크하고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시도도 해보는 거야. 공부할. 그게 공부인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직육면체의 대각선 몰랐으면 막 써놔. 아, 직육면체의 대각선은 이거구나. 이거 공식 유도하는 건 어떻게 하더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하고서 해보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 한 문제를 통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답 오케이 맞았어. 오케이. 이게 아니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공부는 폭넓게 하셔야 돼.